네. 플레이.
아, 엉덩이 아파.
아 빨간색 너무 빠르다.
우리 팀도 빠른 사람 있는데.
누구? 예원이도 빨라. 석구도 빨라.
저는 한 달도 안 바를 예정이에요. 그리고 12월 요양하고 와야지.
헉, 11 시계.
네.
진짜 사실 겨울엔 실내 풋살장 가야 되는데.
겨울에요?
어, 추워 죽겠는데.
안 뛰어서 그래.
아 나 진짜 열심히 뛰었는데.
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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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아 어제 저번 주에 유주 뛰 아, 별로 안 뛰었다 했을 때 내가 공감해줬는데.
아 미안.
아,
아 춥지 춥지. 너무 춥다.
아 이제 나 티 낼란다 이제.
그게 보여요?
아 나 슈퍼 예쁘지.
아, 아, 아,
아 힘들다.
아, 땡겨 땡겨드릴까요? 안 괜찮아요?
아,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맞나?
아, 안 괜찮아요. 하지 마.
어 근데 다리 많이 단단하고 살 하체에서
아, 진짜 아프니까 단단하지. 아, 아프니까 단단하지.
살아있네.
아, 아,
영미 살아있네. <laughs> 아 이게 풀어줘야 된다.
아, 진짜, 진짜 안 풀고 싶어.
이제 풀어줄게.
아, 지- 진짜, 진짜 아파.
아 어우 씨.
가만 있어.
아, 진짜, 아, 진짜 아파.
가만 있어.
아 시끄러.
신고, 신고할 거야. 성추행.
시끄러.
가만 있어.
오씨, 뭐야, 누구야?
오 깜짝 놀라라. 이건 아니야.
일단 패션 감각 없는 사람인 건 확실.
바로 디스해버리.
아야.
어, 저, 저 헤어스타일 뭐야, 저거 헤어스타일.
누구?
뭐라는 거야?
저거, 저거, 저거.
서영 언니?
잡.
아니 서영 언니.
선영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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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선영 언니? 아 모자 모자.
어, 아, 진짜. 아.
핸들 핸들. 핸들 아니야? 그 선 넘어서 손 잡았는데? 그래 오케이 그냥 해.
아, 핸들 봐주는 거야? 그럼 나도.
우리 또 하나.
우리 안 봐줄지.
우리 저번이 막던 게 아니었나?
몇, 몇 시야, 예원아?
지금요?
와 점프 뭐야?
지금 9시 반이요. 저희 두 게임 남았어요.
그러면 한 게임 사살하고 막 게임을 빡세게 하죠.
아니지.
우리 지금까지 다 살살하고 있었잖아.
그러니까 그 컨셉을 이어가자고.
우리 지금 모래 모, 모래 주머니 차고 있다.
근데 우리 진짜 병동이다 우리 다.
진짜 마지막 판에 다 같이 이 10kg짜리 바지 다 벗고 뛰어야 돼.
20km 하지?
손오공이야?
쿵 소리 나 이제 먼지 다 올라오고.
누구 롱리까? <laughs> 불어라 허락한다 그거.
아 약간 롱이 너무 재능 없잖아.
몰라도 야 팔문 개방하는데 재문이 넘치지.
아 나는 인술.
난 가이 밤가이.
닌자는 인술 써야지.
나이스. 오.
서영이 저거 나 배우고 배웠네.
예?
저 내 전 매트컨데.
왜 안 보여줘요, 근데?
자주 했는데 마- 못 받는 거지.
오늘, 오늘.
우리 벌려줘야 돼.
세림이 오늘 약간 축구 선수처럼 생겼다.
표정이? 오. 아, 민주야?
싸우겠다고 싸우겠다고.
민주면, 민주면 둘이 알아서 해결해. <laughs> 아, 누군가 했네.
아, 아야야야. 아, 난 안 괜찮아. 아, 까비.
빨간 팀이 세네.
빨간 팀이요? 하나도 안 세던데.
쎄, 쎄. 우리 수비에서 나오질 못하던데.
네. 왜 계속 1대 찬스 받고.
아 근데 오늘 원래 팀 짠 거 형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있긴 했거든요.
유주가 짰다고. AI.
어, 챗GPT로 짰는데?
챗GPT로?
어,
업그레이드 한 거?
그냥 이름만 보고?
어, 업그레이드 한 거. 이름 다 넣고 이제 저번 주랑 안 겹치게 해가지고.
난이도 난이도.
응?
아니 레벨을 쳐, 적었어야지 플랫 포죠.
레벨도 적었지.
그러니까 난 1로 적었어야지 나는.
저 오늘 0으로 적었어야죠.
누구 밸런스 누구 밸런스?
나, 나 유주 나 아 유주 유주 밸런스라고 했다가 저번 주부터.
아니, 근데 내가, 근데 내가 일곱 개를 만들어줬거든? 거기서 선택한 거야. 일곱 개를 만들어줬다고. 일곱 팀을.
어...
거기서 선택한 거야. 그,
이 팀 내가 좋다 했어요 형.
그러니까 나도 좋은데 팀은 진짜 좋거든.
일단 이기든 지든 재 이기 이기든 지든 재미는 있을 것 같잖아.
난 내가 봤을 때 우리 팀을 진짜 사랑해. 난 진짜. 그러니까 우리, 아니 우리 팀 진짜 내가 사랑하거든.
재밌어? 괜찮아?
네, 네.
<laughs> 그럼 됐어.
지금 되게 재밌어요, 지금.
그래, 진짜로?
나 최근에 한 축구팀 중에 제일 재밌거든 지금 진짜.
오케이, 그럼 됐어. 이름 그럼 됐어. 나도 재밌어.
아니, 왜냐하면 봐봐요. 한두 명씩 잘하는데 나머지 다 못하면 슬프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다 못해.
근데 다 같이 못하니까 <laughs> 되게,
아 형민이 잘한다 왜 그런데?
왜 안 슬퍼하지?
되게 재밌어.
형민이 잘한다.
오, 조심.
형민이 잘한다 왜 그런데?
아, 다 잘하죠.
형민이 바보 아니다. 씨.
그거는 모르겠는데, <laughs> 일단 다 잘하죠.
뭐?
다 잘하지.
아 오늘 이렇게 다리가 꼬이지 이, 이만 보고라서 내가 오늘 진짜 다리가 꼬인 거 아닌가. 안 보, 진짜 오늘 한 다섯 골 넣었다.
저 사람 몇 명 중에 너 아야야야야야 아야야야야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니 반응 속도가 빠르다.
아이고야.
저였으면 그냥 맞았을 것 같은데.
와 태현이 형
그런 거 그런 거 같아.
태연이 형
이제 즐기네.
03?
즐기네.
03이라 그랬나?
공이요.
아 사람 사람 때리는 취미.
아,
아니, 저 24 때는 저 저렇게 반응했죠.
맞 맞아. 스물네 때는
근데 나도 스물네 땐 저렇게 했어요.
저희 팀 좋잖아요.
지금
약간 서민을
와!
스물일곱, 어?
위한 그런 느낌.
스물여섯이요.
그렇지 썬더랜드 같은 느낌.
너 스물네 두 살, 2년 전이지. 저기는 10년 전이야.
그렇게까지 상기 안 시켜줘도 알아요, 언니.
나도 곧 10년.
4연속 4연속 해가지고 다 터질 것 같아.
아 근데 나 10년보다 지금 체력 더 좋아.
저도 저도 지금
10년 전보다.
어제 어제 아, 세 게임밖에 안 뛰었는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어. 10년 전에 진짜 체력이 안
형
저희 어제 엄청
좋아가지고
10년 전에 어땠어?
오!
저희 어제 엄청 치고
괜찮으세요?
축구를 못했다.
뛰었잖아요.
운동을 못했다.
승부욕 올라가지고
그냥 숨만 쉬고 다녀.
어제
그냥 죽어 죽어라 뛰었는데.
매너, 매너볼, 매너볼.
네.
아니
용캐.
나 이제 한 경기 뛰고 나면 여기 근육 올라와가지고
17번님 계속 밀는데 밀리더라고.
어.
아 나 어제 그 유튜브 오늘 봤는데
여기 여기 근육 올라오는 거 아예 안 뛰어봐서.
어.
아 나 피한 거거든요. 알아줘 알아줘요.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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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피 알아줘요.
알죠 알죠 그냥 장난친
네.
아, 밀린 게 아니라 피한 거.
거지. 그래.
어 피한 거 피한 거.
알지 알지. 근데 장난친 거지.
어제 어제 유준 누나 저 담갔거든요.
맞아요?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아니 그,
근데 우리 연말에 파티 안 해?
네.
그분
무슨 파티요?
물어보는데?
그분 그 손에
유자?
아 나 지금 양쪽에서 들리니까 조용히 해줄래?
들고 오길래
아, 아
나 말
<laughs>
엘리베이터에서
안 했다. 나
왜, 왜 우리만 조용히 하라 그래?
아 맞아 맞아.
오른쪽 조용히
아 엘리베이터
여기 더
시키자.
엘리베이터 상대팀 있는데 상대팀 있는데 해가지고
재밌어서. 여기가 더 재밌어. 아니 거기 거기가 감 그거 그냥 그 풋살장 직원인 줄 알았어요.
직원인 줄 알고.
근데 갑자기 우리 팀 이러는 거예요 마지막에. <laughs> 그래
깜짝 놀래가지고
어제
그래가지고 나랑 석구랑 놀래가지고.
어제 일 때문에 안 갔어.
운동 다른 운동했어.
아 어제 집에 선배님 가면서 그것 때문에 계속 웃었어요.
아, 쟤 요즘 겨, 그, 결혼식 다 했지 지금.
아, 다이어트 해야죠, 형. 저 지금 체지방량 형이랑 비슷하게 나올걸요?
그치.
형, 저 진짜 22% 나왔어요.
뭐라는 씨.
형, 3자예요?
야, 삼자지. 근데 요즘 빼고 있다, 내 진짜.
아 그러면은 1톤 되겠네.
엘프 안 되지.
형, 저랑 몸무게 비슷할 것 같은데.
비슷하면 안 되는데 키가 작아서.
예원님은 유튜브 보고 공부해요?
무슨 유튜브 공부야?
풋살 이런 거 보고.
풋살요? 저 안 봐도 누가 자꾸 보여줘가지고.
아 그래요?
누가 보여줘?
저기, 저기 지금 드리블 하는 사람.
보겠어요.
아,
아 그래?
언제 복습이네요.
아, 보기도 보는데. 원래 인스타 영상을 제가 만들었거든요.
아 그래요?
근데 그래서 다 봤는데 요즘은 제 것만 봐요.
그게 그게 맞죠.
아, 다, 다 보는 건.
이어 이어.
아이고야 늦었다.
게임하면 형민님 맨날 긴 바지 저거 입고 와가지고 뒤에 있으면 바싹 다 들리거든요. 뒤에 있는 거. 예원님 소리가 안 들려.
아, 나 이거 안 입어야겠다.
사뿐사뿐 가야지.
바지 때문에 위- 위치 들켰어요.
나이스 좋다.
나이스 아니면 짧게 바로. 그렇지.
오.
오, 씨 카메라가 쫓아가지 못해.
와 패스.
음.
짧은 거 하나. 나이스 세린 good. Nice 좋아 좋아. 아 여자 세 명, 여자 세 명이야? 여기 빡세겠다. 노란 팀.
뭐가 빡세?
노란 팀이 빡세겠어. 비, 성비가 안 맞아.
왜? 아 남셋 여셋.
응.
서영이 있잖아, 서영이.
그래 서영이 있잖아. 서영이는 우리 팀의 준 남성이야. 그렇게 난짜.
남자친.
남자로 짜. 그러니까 남자가 한
아 나는 그거 진 준 여성. <laughs> 나는
아니야 남성 남성으로 쳐.
다행이다.
준여성 따위 없어요.
준여성은 없어.
아 왜?
없어요, 안 돼요.
나 유주벨이라고.
오, 조심.
준여성 따윈 없어. 막공 할게요.
빠르게 맞고, 빠르게 맞고.
빠르게 막공, 빠르게 막공.
빠르게 맞고, 빠르게 맞고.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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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내보내.
빠르게 맞고, 빠르게 맞고.
이어,
와.
빠르게 맞고.
이어, 이어, 이어.
너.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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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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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먹어요.
피파야?
준혁이 형 공작은 빨리 안 끝나.
맞아.
말렸다 말렸다.
야 웃기지 마. 웃겨가지고 못했잖아.
끝낼게요.
끝낼게요.